운동을 할 때마다 건강 데이터를 제대로 기록하는 게 쉽지 않죠. 목표를 세워도 그에 맞는 데이터를 확인하기 어려워서 자주 지치고 포기하게 되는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. 특히 운동을 시작한 초반에는 그 결과를 직접적으로 느끼기 어려워 동기부여가 힘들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관리를 포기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죠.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링입니다. 이 링을 착용하면 자동으로 운동 기록이 수집되며 걷기와 달리기 같은 다양한 활동을 인식해줍니다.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운동량을 분석하고 그에 따른 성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매일 내가 어떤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기록으로 남겨주니 목표 달성의 기쁨을 더욱 쉽게 느낄 수 있죠. 이름만 들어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일상에서도 손쉽게 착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로부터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어요. 사용 후 재구매율도 높은 편이며 운동 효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건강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죠. 이러한 사회적 증거들은 신뢰감을 주기에 충분합니다. 이제는 운동관리도 간편하게 해보세요. 삼성전자 갤럭시 링과 함께라면 그동안의 고민을 해결하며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.